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. 허경영은 도둑놈을 잡아 대한민국을 청소합니다.
난세의 영웅 알죠? 이 난세의 영웅 이 책이 베스트셀러 교보에서 되고 있죠? 이게 베스트셀러로 지속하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. 가능하면 이 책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봐야 되잖아. 그러니까 이걸 참고해야 돼. 알겠죠? 그리고 나를 음해하는 방송이 또 하나 나타났죠? 무조건 시청 불가. 그리고 그것을 올린 것만 있으면 무조건 눈을 감아버리고 지워버려야 돼. 알았죠? 누가 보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꾸질만 해야지 고개 끄덕이고 인정하고 있으면 나빠지는 거 알죠? 예, 그게 이번에 여러분들의 시험 때 여러분들이 시험이 다가왔어. 시험이라는 게 무슨 학교에서만 치는 게 아니야. 시험을 여러분들이 치는 거야. 방송에서 허경영 지지자들이 얼마나 철저한가 이제 우리가 달려있지. 그래서 여기서 이번 시험에서 이기면 대선에서 이길 수가 있어. 알겠죠? 이 책이 굉장히 중요한 책이야. 자, 이거 책이 있고 또 이게 있죠. 영성시대 세계에 온다. 이 책은 앞으로 또 나중에 만들어질 거야. 이거는 내가 선거 때문에 바빠서 대충 했지만 앞으로 체계적으로. 알겠죠? 이게 전 세계의 영성의 교본이야. 영성의 교본. 어느 과학자가 인간이 사는 별이 362무 8800불이라고 이야기한 과학자가 있나요? 어느 과학자가 태양이 응? 뭐로 돼 있어요? 생다이아로 돼 있다는 걸 이야기한 사람이 있나요? 없어요. 알겠죠? 우리 은하계에 720개의 인간이 사는 별이 있다고 한 사람이 있나요? 없어요. 여러분들의 모든 답답한 것을 체계적으로 수리학적으로 분석해서 설명한 사람은 내밖에 없어요. 또 하나, 이런 물질이 지능이 100억이라고 한 사람이 있나요?
물질 지능이 100억이다. 인간보다 1억 배가 좋아요. 그래서 물질은 곧 힌두교에서는 신이라고 그래. 왜? 이거한테 욕하면 그냥 내 몸이 나빠져. 이거한테 칭찬하면 내 몸이 좋아져. <clears throat> 맞죠? 그래서 어머니들이 물 떠나고 빌던 거 있죠. 그것이 물을 아침에 다 떠나고 기도하는데 물이 보석처럼 깨끗하고 맑아지는 거야. 그래 거기에 돌아가신 어머니가 살짝 보여. 그러면 그 대화를 하는 거야. 그런데 자기 원하는 게 거기 나타나, 물에. 그래 어머니들이 더 싹싹 빌어. 빌면은 그 물질 속에 자기 원하는 게 싹 보이는 거예요. 여러분들 그 세계를 몰라. 그 물질과 어머니는 교신하고 있는 거야. 맞아, 맞아. 그렇겠죠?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물질을 물을 떠나고 대화한다는 거, 그 물질과 마주한다는 거, 거기에서 빌고 빌죠, 그죠? 근데 그 물 속에 어머니가 한참 기도하니까 자기 7명의 자식이 고스란히 다 보이는 거예요. 물에 싹 다 보여요. 염려하지 마라. 7명 다 지켜주마. 물질이 응답하는 거예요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어느 물질이든지 좋은 뜻을 자꾸 넣어주면 이게 바로 즉각적으로 효과가 오는데 축복받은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야. 일반인은 그게 되나? 아, 일반인이 물질 보고 뭐 바뀌어라, 텔레파시 보낸다고 이게 바뀌나? 안 바뀌어요. 축복받은 사람만 그렇다는 거예요. 이 물질이 100억이라는 걸 알 수 있으려면 축복받은 다음에 체크해야 된다. 맞아, 맞아. 아, 축복 안 받은 사람이 이 물질 잡고 잘 되라, 뭐 해라, 되나? 안 돼요. 근데 내가 여러분한테 축복 주는 거는 여러분들의 모든 물질과 대화할 수 있는 영통권을 주는 거야. 맞아, 맞아. 에? 어. 교신할 수 있는 무전기를 주는 거라니까. 근데 축복 안 받은 사람이 이거 보고 사랑한다, <laughs> 미워한다, 그거 뭐 <laughs> 효과 있어요, 없어요? 없어요. <laughs> 맞죠? 사랑이 뭘 사랑해? 허경이한테 축복도 안 받은 주제에 뭘 사랑해? 사랑해. 대답이 없어, 이 물질이. 그렇죠? 축복받은 사람한테만 이 물질은 반응한다. 맞아, 맞아요. 내한테 축복받은 사람은 힘이 좀 빠졌잖아? 그러면 산에 가다가 소나무를 딱 잡아. 아, 사랑한다. 이러면 어떻게 돼? 소나무에서 무한대의 에너지가 몸으로 팍 몸이 좋아져 버려. 그래, 안 그래? 다 그래, 안 그래요? 그래요. 그죠? 옛날에 어머니들은 축복 받았나? 축복도 못 받은 주제에 물 떠나고 비는 거야. 그 얼마나 애틋해. 그러니까 얼굴만 보여줘. 자식들 얼굴만. 염려 마라. 이 정도는 해주는 거지.